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악인들에게 임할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그 마음을 헤아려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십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어느 누가 악을 심판하기 위해서 악을 사용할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하나님은 앗수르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가증한 우상 숭배의 나라, 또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적대시하는 나라조차도 하나님은 유다를 심판하시는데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시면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목자란 바로 이방 나라들을 의미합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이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은 유린을 당하고 그리고 그 땅은 완전히 황폐해질 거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저 악한 나라들을 심판의 도구로 삼아서 내 앞에서 악을 행하는 너희들의 삶의 터전을 완전히 파괴하고 그리고 완전히 무너뜨리겠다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절대주권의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과 그리고 다양한 수단과 또 다양한 섭리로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대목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수천 수만 가지의 경우의 수를 펼쳐놓아도 하나님의 일하심은 가늠할 수 없고 그리고 또 짐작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직한 고백은 하나님을 알 수 없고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하나는 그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있고 그분을 주님으로 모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심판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은혜와 은총의 빛으로 다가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상치 못한 하나님의 크신 자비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긍휼하심이 우리의 삶에 풍성하게 다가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우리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입니다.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두 번째로 이 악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수고해도 그 소득을 얻지 못할 거라는 말씀입니다. 밀을 심으면 밀이 나와야 하는데 너희들이 가시를 거두겠다 그럽니다. 열심히 땀을 흘리고 수고하면 그만큼 열매를 얻어야 하는데 전혀 소득이 없을 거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열심히 일한 만큼 그 대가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우리는 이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콩 심은 데 콩 나는 것이 매우 당연한 자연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이 대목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과 이 절에서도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너희가 너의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복이 무엇인가? 너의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는 복입니다. 다시 말해서 너의 수고를 헛되게 하지 않겠다. 너의 노력의 땀이 결코 빈손으로 돌아오게 하지 않겠다. 반드시 너가 수고한 대로 복을 받고 너가 노력한 대로 그 소득을 얻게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말입니다.
바라기는 수고해도 소득을 허락하지 않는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수고한 만큼 열매를 얻게 되는 하나님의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악인들에게 내리실 하나님의 심판을 언급하시면서 동시에 구원에 대한 그 약속의 말씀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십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리켜 바알로 맹세하게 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에 세움을 입으려니와. 아멘. 이 구절에서 그들이라 함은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다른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조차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배우고 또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면 하나님이 그들을 높이 세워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는 유다 백성들도 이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다시 세우지 않겠느냐는 말씀입니다. 십육 절에서 세움을 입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에 동참시켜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를 주겠다는 뜻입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너희와 늘 함께 동행하여 주겠다. 그 주의 은혜와 은총이 너와 함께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세움을 입는 것은 나 스스로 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세움을 받게 된다는 수동태의 말씀입니다. 세우는 주체가 나 스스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들을 세워주겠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노력한다고 해서 세움을 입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아무리 수고한다고 해서 구원에 동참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통해서 너희들이 세움을 입고 주님의 구원에 참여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또 그 주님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다 보면 우리의 삶에 나를 세우시는 주님의 은총을 우리는 매일같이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뚝 세우시고 또 밝은 빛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기 위해 주께로 나왔사오니 주여 이 시간 우리에게 복 내려 주옵소서. 주님의 그 신묘막측한 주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영적인 혜안을 주옵소서. 수고한 만큼 소득을 얻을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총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주의 은혜로 쓰러져 있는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구원의 자리로 이끌어 주옵소서. 안식년 중이신 담임 목사님에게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데 부족함 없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주사랑교회 성도들에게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물된 동산처럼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모든 삶의 자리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머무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세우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